제20대 국회의원 선거가 약 100일 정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선거구 획정안이 통과되지 않아 지난 1일 0시 기준으로 국회의원 선거구가 없어진 상황인데요. 유례없는 상황에 전국은 물론 경남 선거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임하늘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4월 13일은 제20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지는 날입니다. 선거가 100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지난 1일 기준으로 국회의원 선거구가 사라진 상황입니다. 국회에서 지난해 12월 31일까지 통과됐어야 하는 선거구 획정안이 통과되지 않은 것입니다. 선거구가 사라진 사상 초유의 사태에 전국의 선거판은 물론 경남의 선거판도 혼란에 빠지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후보는 난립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뚜렷한 공천 기준이 확정되지 않아 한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선거가 될 전망입니다. 예비 후보들의 선거운동을 오는 8일까지 한시적으로 허용한 상태지만 선거구를 획정하지 못할 경우 9일 이후에는 선거운동이 전면 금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의 정치 신인들은 자신들의 얼굴을 알릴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까 봐 애가 타고 있는 입장입니다. 제1야당의 분열도 경남 선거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미지수입니다. 또한 안철수 신당 창당도 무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한편 여당은 쟁점 법안 처리 없이 선거구 획정 문제를 해결하지 않겠다고 밝혔으며 야당 역시 연동형 비례대표를 도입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세우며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임하늘입니다.